안녕하세요. 오늘은 은행이 지급 준비율로 어떻게 돈을 확장 대출할 수 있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지급 준비율이란 간단히 말해 은행이 고객이 맡긴 돈 중 일부만 보관하고 나머지는 대출에 활용할 수 있도록 정해진 비율이에요. 이 지급 준비율 덕분에 은행은 실제로 맡긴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대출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여러분이 은행에 백만 원을 예금했다고 가정해 봅시다. 지급 준비율이 십 퍼센트라면 은행은 이 백만 원 중 십만 원만 보관하고 나머지 구십만 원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은행이 빌려준 구십만 원은 결국 또 다른 은행으로 들어가겠죠. 이 돈도 새로 예금으로 간주됩니다. 이제 이 구십만 원 중 십 퍼센트인 구만 원만 보관하고 나머지 팔십일만 원을 대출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? 처음에는 백만 원이었지만 대출과 예금이 계속 순환하면서 가상의 돈이 점점 더 늘어나는 효과가 생깁니다. 이걸 신용창조라고 부르는데요. 이렇게 해서 은행 시스템에서는 실제 돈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이 대출로 만들어질 수 있어요. 쉽게 말하면 처음에 있던 백만 원이 은행 시스템 안에서 몇백 배로 불어나서 돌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은행은 지급 준비율 덕분에 적은 돈으로도 기업이나 기관에 실제 존재하지 않는 어마어마한 돈을 대출해 줄 수 있는 겁니다. 이 과정에서 은행은 대출 이자를 통해 수익을 올리게 되고 사람들은 필요한 자금을 얻어서 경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. 정리하자면 지급 준비율은 은행이 가진 돈을 더 많은 돈처럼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고 이 덕분에 은행은 계속 돈을 확장 대출할 수 있는 거예요. 신기하죠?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